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말보다 근거를 제시하는 채널 노교수TV 묘호입니다. 네, 정치판들, 거대 정당들 하는 짓거리들, 국민들 정말 신물 나는군요. 예, 주제를 보시죠. 막장 비례대표제 대국민 사기극, 거대 정당들 위성정당 더불어시민당 폐지하라. 헌법소원심판청구 허경영 총재군요. 국민우롱 준연동형 비례대표제. 허경영 총재께서 헌법재판소 앞에서 기자회견입니다. 총선 구도의 대결, 전 국민께 18세 이상 긴급생계지원금 1억 원을 주는 사람 대 돈 한 푼 안 주고 지들끼리 다 헤쳐먹는 기성의 대결로 봅니다. 국가혁명배당금당 한울기 받는 적색, 로마인 기피생 파랑색 더불어민주당과 더불어시민당, 촛불빛 핑크색 미래통합당 비례한국당이군요. 드디어 철퇴. 누가 나서나 봤더니 역시 배당금당 허경영 총재군요. 지난 총선 예견 관련 게시물 드립니다. 우측부터 1편 한국당 반토막난다. 2편 민주당 여전히 제1당 된다. 3편 우리공화당 한국당 넘어선다. 4편 바른미래당 미래 없다. 5편 국가혁명배당금당 돌풍 일으킨다. 6편 출범한 미래통합당 거들난다. 그리고 지난주 희망주는 허경영당 돌풍, 실망주는 기성정치인 촛불 돌풍을 일으키고 있네요. 진짜. 그리고 오늘 금일방영분 국민우롱 헌법소원심판 청구 허경영 총재 봅니다. 네, 두 거대 정당 대사기극 연동형 비례대표, 이 정치판의 몰지각한 행동을 막아줄 사람은 배당금당 허경영 총재뿐입니다. 내용을 봅니다. 유명무실하게 된 준연동형 비례대표제입니다. 여당이 야당 반대도 불구하고 생색을 내며 4+1 졸개 정당들과 협작해서 이 제도를 통 이후 구한국당은 선거판에 눈이 멀어 국민 아랑곳하지 않고 비례한국당을 급조해 냈습니다. 이를 보고 얼마나 여당이 비판을 또 했나요? 드디어 똥 묻은 개가 불리하게 돌아가자 새끼정당 똑같이 급조해 정당들 죽이기 작정하고 대국민 사기극이 전개되었습니다. 현 시국에서 이놈들의 경우 없는 행동을 막았을 정치인 역시 허경영 총재뿐이로다.
재판소 앞 소원 심판 청구 허경영 총재의 위풍당당한 모습입니다.
국가혁명배당금당은 우리 국가혁명배당금당이 151석을 차지하려고 하는데 이 거대 정당들이 행포가 시작됐어요.
2분 35초 영상물.
우리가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미래통합당이 연동제 비례제를 위성정당을 만들 때 엄청난 공격을 했습니다. 헌법 정신에 어긋나고 국회를 통과한 법률을 편법으로 위반하는 거라고. 그러니까 법에 엄연히 어긋나는 당을 위성정당을 만들었다 비판했습니다. 그러니까 두 곳이 여야가 불법을 하고 있다는 거, 편법을 하고 있다는 것을 만천하에 공개한 것이니까 우리가 이걸 헌법소원을 하는 겁니다. 만약 민주당이 미래통합당의 위성정당이 불법이라는 말을 안 했다면 몰라도 그건 엄연히 위법이고 불법인데 왜 위성정당을 만드냐, 저 한국당이 문제가 있지 않느냐, 이렇게 비판을 한 달 이상 쏟아냈어요. 그러던 사람들마저도 이에 타산에 맞춰서 위성정당을 만들기로 해서 우리 군소정당들이 가져와야 될 국회의석 몇십 석을 가져가 버린 거예요. 비례 후보. 그래서 국민들이 좀 더 이런 것은 바로 잡아야 되지 않느냐. 민주당의 정치 원로 대표가 공개적으로 언론을 통해서 통합당이 비례정당을 만드는 것은, 위성정당을 만드는 것은 완전 불법이고 편법이고 있을 수 없는 국민을 기만하는 행위다. 이렇게 수없이 강조했습니다. 그것이 이 서류 안에 들어있어요. 그분들이 말한 증거 녹취록 여기 다 들어있어요. 이것은 우리가 국회의원이 몇 명 붙느냐를 떠나서 우리의 후손들 앞에 창피한 일이야. 만약에 이게 헌법재판소에서 받아들이지 않는다면 헌법재판소에 지금 있는 판사들이 언젠가 내 앞에 거기에 대한 징계를 받게 될 것이야. 그러니까 명심해서 후손들 앞에 부끄럽지 않게 떳떳한 판결을 내려주시기를 바라는 겁니다.
네, 허경영 총재 헌법재판소 앞 국민우롱 거대 정당들에게 일격을 가했습니다. 힘없는 군소 정당에서 누가 감히 헌법소원 심판 가처분을 낼 수 있단 말입니까? 대국민 사기극, 국민 우롱하는 정치인에 대해 정책당인 허경영 총재가 아니고서야 어찌 이런 일을 할 수 있겠습니까?
기성정치인과 헌법재판소 판사님들은 들으십시오. 이번 헌법소원은 차기 20대 황제인 허경영 총재가 등극할 때 당신들 추풍낙엽으로 만들어버릴 대외 명분이 된다는 것을 명심할지어다.
올 신년 기자간담회, 민주당 이해찬 대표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45초짜리 영상물 내로남불 민주당의 위선 국민 우롱해도 유분수지입니다.
좋게 얘기하는 게 그게 무슨 위성정당입니까? 위장정당이지.
통합당의 위성정당을 강력히 비판해왔는데 민주당 결국 내일부터 전당원 투표를 거쳐 비례정당에 참여하기로 했습니다.
반칙과 탈법을 저지르는 미통당을 응징하는 데 있습니다.
의석 도둑질을 보고만 있을 수 없다는 건데 직접 위성정당을 만든 통합당과는 다르다고 강변했습니다.
비례민주당 만드는 거는 안 할 것이다라고 언급을 하시지 않았습니까? 우리가 만들자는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통합당은 연일 내로남불이라고 비판을 쏟아냈는데.
자신들이 만들면 정당방위다라고 억지 궤변을 늘어놓습니다.
대국민 사기극 국민 우롱하는 민주당입니다. 민주당이 위성정당 즉 새끼정당인 W시민당을 급조해냈습니다. 지네들이 한 것이 아니고 시민들의 자발적인 참여로 인한 창당이라니 지나가는 소도 웃을 일이로다. 구한국당의 새끼정당인 비례한국당에게 포문을 열고 갖은 혹평과 불법성을 외쳐대더니 드디어 이놈들도 똑같은 패거리가 돼 군소정당들에게 돌아갈 허경영 총재가 보고 있도다. 가을 서릿발이 몰아칠 때 후회하고 통곡한들 무슨 소용이 있으랴. 국민께 희망을 선사하는 배당금당 허경영 총재입니다.
1인당 20세 이상 1억씩 주면은 20세 이상 1억씩 주면은 2000조 우리 가계부채는 사라져요. 알겠죠?
1분 30초짜리 영상물입니다.
보통 한 가구 한 집에
예, 보시죠. 뭐.
1억씩 받는 사람이 5명 되는 집도 있고 3명 되는 집도 있는데 웬만하야 빚 몇 억은 다 갚아. 맞아, 맞아. 개인들은 1억만 있어도 대충 갚아. 그렇겠죠?
예, 희망을 줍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오히려 현실적이야. 에? 아니, 이 집에 지하실에 단칸방에 있는 사람은 월세 500만 원에 50만 원을 내고 있는데 이 집은 10억짜리야. 근데 은행에서 5억을 빌렸어. 그래 안 그래? 그러면 이거는 갚아주고, 이 사람 세던 사람이 10명이야. 10명은 10원도 없네. 빚진 것도 없네.
그러면 불공평해 안 해? 그러면 좀 불공평하다 이 말이에요. 1인당 1억씩 줘서 똑같은 2천조 안에서 빈민층, 중산층, 서민층 요 세 개 층은 몽땅 20세 이상 다 줘. 그럼 알겠죠?
중산층까지 1억 원을 지불한답니다.
그래가지고 2천조가 풀리면 경제가 살아 안 살아? 특히 젊은 애들에게 1억을 딱 줘놓으면요, 매출이 가게들이고 뭐고 매출이 어마어마하게 늘어나요.
2천만 명에게 전국민 절반이죠. 네, 총선 1억 주는 허경영 대 돈 한 푼 안 주는 기성 정치인의 대결 구도를 봅니다. 이런 정치인이 어디 있습니까? 선량한 국민들에게 유토피아를 만들어줄 정치인이 어디 있단 말입니까? 바로 허경영 이분이십니다. 금번 총선에서 국회의원 과반수 즉 151명이 되는 순간 코로나 전국에서 국민경제 모두가 죽어나가는 마당에 전국민 20세 이상 1억 원 코로나 긴급생계지원금을 지불한다고 합니다. 이거 말만 들어도 희망이 보이는 메시지입니다. 아울러 매월 전국민 20세 이상 150만원의 배당금을 지급하여 전국민 중산층으로 만들어 돈 걱정 없는 세상을 구현한다는 이 엄청난 사실 앞에 이 사람은 절규합니다. 기존 정치판 모두 갈아엎고 새로운 인물로 이 나라 바로 세우는 국가혁명배당금당 허경영 총재를 만천하에 알립니다. 그래서 이번 총선 구도는 1억 원 주는 사람 허경영 대 돈 한 푼 안 주는 썩어 빠진 기성 정치인의 대결 구도라고 감히 소리 높여 외칩니다. 네, 마지막 여섯 번째 총선 구도 결론입니다. 허경영 대 기성 정치인 대결 구도 결론을 봅니다. 21대 총선 구도는 당초 여당과 야당의 구도에서 급격한 변화가 이루어져 하늘이 내리신 허경영 대 몰지각한 기성 정치인의 대결로 펼쳐지며 또한 1억 원의 돈 주는 당 대 돈 한 푼 안 주는 당의 양대 구도가 이루어져 허경영 당의 돌풍이 이루어지느니라. 첫 번째, 하늘이 돕고 있는 적색의 허경영 당을 주시하라. 이 당 저당 실은 무당파 백성들의 희망이로다.
두 번째, 거대 여당으로 뭉치라는 구호도 한낱 뜬구름이 되었으니 애국심 박근혜 대통령의 옥중 메시지도 허공에 맴도니 갈 것 없는 민심은 허경영 당으로 쏠림은 순리이로다. 네 번째, 총선 다가올수록 배당금당 허경영 총재의 한마디에 개구리들이 놀라 뛰쳐올 것이로다. 다섯 번째, 몰지각한 정치판은 하늘이 내리신 허경영 총재의 돌풍에 추풍낙엽이 될 것이로다. 하늘이 움직이기 시작했고 이들 하는 짓거리에 신물난 무당청 백성들의 민심은 국민경제에 죽어나가는 이 판국에 이것저것 볼 것도 없이 허경영 당으로의 쏠림 현상을 가져올 것이니 이미 임자는 정해져 있는 법, 우리 속인들이 하늘의 뜻을 어찌 알리요. 공술에 공쓰고 다 쓰면서 멋진 인생 살아가기 녹수TV 묘호입니다. 사랑, 건강, 행복, 좋은 키워드를 여러분에게 드립니다. 허경영 파렴치한으로 몰더니 하루사이 홍보로 돌아섰네. 조선일보. 시청사 이전 천하명당 도청 땅 팽개치고 정수장이 웬 말이냐. 예, 유튜브였었고요. 400년 전 비결서 3편 차기 황제는 누구 바로 클릭하시죠. 엄청난 반향을 일으킨 영상물 총선구도 18세 이상 1억 원 주는 허경영대 실망 주는 기성 정치인 대결 구도입니다. 여러분 구독 버튼 이 유튜브에 힘을 실어주는 것이죠. 예, 코로나 전국에서 여러분 건강하시기를 진심으로 진심으로 기원합니다.